화려한 축제가 벌어지고 있었어요. 여행을 하다가 우연히 축제를 구경하던 한 남자가 꽃바구니를 든 아름다운 여인을 보고 한눈에 반하게 됩니다. 그는 그녀를 몰래 뒤따르게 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그 여인은 언니의 손을 잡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가슴이 타들어가던 그 남자는 여인의 집 안까지 들어가서 서성이게 됩니다. 그러다가 언니에게 들키고 말죠. 남자는 자초지종을 말하고 자신이 사랑에 빠졌다고 한 번만 동생을 만나게 해달라고 애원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고귀한 신분을 밝힙니다. 그러자 질투에 눈이 먼 언니는 그 남자에게 어마어마한 황금을 요구하며 자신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한 발짝도 여기서 움직이지 않겠다며 여동생의 방문 앞을 막아섭니다. 그러자 신의 아들은 너의 말대로 해주겠다고 하며 지팡이로 그녀를 툭 건드려 돌로 만들어버리고 맙니다. 그리스 신화 헤르메스와 아글라우로스의 이야기입니다. 심리학자 멜라니 클라인은 질투는 시기심의 바탕을 둔 감정으로 주체가 느끼기에 당연히 자신의 것이라고 여기는 사랑을 경쟁자에게 빼앗기거나 그럴 위험에 처했을 때 느끼는 감정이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해 질투는 내가 받아야 할 사랑을 다른 사람이 받는다고 생각하는 교만에서 출발을 합니다. 그 감정이 깊어지면 격렬한 증오나 적의를 상대에게 느끼게 되죠. 우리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늘 사랑받고자 노력하며 생을 낭비합니다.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도 사랑받고자 하는 감정의 다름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서 사랑받을 수는 없습니다. 열의 3명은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합니다. 3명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 골몰하고 신경 쓰는 삶은 너무 피곤하죠. 모두에게 사랑받으려 돋보이려는 감정은 오히려 자신을 해치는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습니다. 나를 이해하고 아껴주는 몇몇의 사람들에게 집중하고 사랑할 때 오히려 삶은 풍성해지고 편안해집니다. 그리스 신전에는 메데 나간이라는 글이 쓰여 있습니다. 어느 것도 너무 지나치지 말라는 뜻입니다. 오늘의 소소한 인문학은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